배우님이랑 감독님이랑 현빈 배우님, 진선규 배우님께 질문 드릴게요. 윤아 배우님께는 어, 방금 말씀하셨지만 개인적으로 현빈 배우님과 다니엘 헤니 배우님의 슬, 뭐, 어떤 분이 더 슬로우로 보이셨는지 궁금하고요. 더불어서 유튜버부터 클럽 장면 등 되게 도전할 장면들이 많으셨을 텐데 보시고 만족감도 궁금합니다. 그리고 감독님께는 어, 추석에 좀 가족이 볼만한 오락 영화가 아닌가 싶게 재밌게 봤는데요. 원보다 나은 공조 투만의 매력이나 관전 포인트 말씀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. 어, 마지막에 그 고공 액션도 되게 인상 깊었거든요. 현빈 배우님과 진선규 배우님 그 고공 액션 하실 때 어떠셨는지 좀 궁금합니다.
네, 그럼 임윤아 씨 먼저 답변 부탁드립니다.
네. 어, 저는 이 삼각관계를 유지하고 싶기 때문에 <laughs> 어, 누가 더 슬로우로 보였다고 말씀을 드리기가 <laughs> 뭔가 한쪽에 치우쳐질 것 같아서 어, 이 관계를 유지하고 싶습니다. 이 삼각관계를 계속 가져가고 싶고요. <laughs> 여기에 나오시는 모든 분들이 다 슬로우로 보일 만큼 다 한 분 한 분 캐릭터도 더 멋졌던 것 같고요. 어, 유튜버나 음, 클럽씬 같은 경우는 클럽씬은 그냥 어, 제가 그냥 흘러가는 대로 막춤으로 추, <laughs> 추기도 했고요. 어, 유튜버 같은 경우는 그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라는 그 대사에 어떤 액션을 하는 게 좋을까라는 고민이 컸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원래는 알림 설정까지 있는 건데 <laughs> 네, 구독과 좋아요로 짧게 해서 하트를 만드는 그 포인트를 생각하는 게 가장 고민적이었던 것 같습니다. 네.
이어서 감독님께는 일 편과 다른 차별화 포인트 질문 주셨는데요.
네, 음, 그동안 제가 해와, 해왔던 영화를 보셨다면 어느 정도 아시겠지만 좀 웃음이 있는 영화를 많이 해왔거든요. 그래서 어, 공조 투를 제가 연출하게 됐을 때 뭐 다른 것도 다 잘해야 되겠지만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것 중에서 제가 잘할 수 있는 부분은 코미디라고 생각을 했고, 또 다행히 일 편 때는 철령의 캐릭터가 어, 아내에 대한 복수심에 불타는 그런 캐릭터였다면은 이 편은 그로부터 좀 자유로워졌고, 그런 여러 가지 것들이 있었기 때문에 어, 시나리오 작업을 하면서 어, 그런 코미디를 좀 더 강화할 수 있었고, 그런 점들이 방금 기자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좀 추석 명절 때 가족분들이 함께 보실 수 있는 그런 어, 요소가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. 네.
네, 후반부 고공액션 소감에 대해서 현빈 씨 먼저 답변 부탁드릴까요?
음, 장명준과 어, 이제 대치하는 씬이었었고, 저 철령이한테도 그렇고 장명준에게도 굉장히 중요했던 씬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그 씬 찍을 때 저도 어, 방금 전에도 감독님한테 여쭤봤었는데 그 액션 분량만 한 십 일 이상 촬영을 한 것 같아요. 네, 실제 옥상에서 촬영을 하고 난간에서 찍고 또 곤돌라에서도 찍고, 음, 지금 생각해보면 참 위험한 순간들이 많았는데 그래도 서로 의지하면서 잘, 어, 별 탈 없이 무사하게 잘 촬영을 했다라는 생각이 들고, 그 씬을 위해서 누구보다도 고생해서 우리 무술팀들한테 정말, 어, 수고하셨다는 말씀 이 자리를 빌어서 한번 드리고 싶습니다.
네, 제가 할 말, 어, 기린 씨가 다 얘기한 것 같은데, 뭐, 찍는 내내 저희도 연습을 많이 하고, 그리고 뭐 힘도 들긴 했지만, 그때 당시에 그 옥상은 진짜 위험하기도 했었고, 그리고 덥기도 했었고, 많은 스태프들이 그 옥상에서 하루 종일 며칠을 계속 찍었었어요. 그래도 어, 큰 사고 없이, 문제 없이 그렇게 멋진 장면 찍을 수 있었던 것만 해도 지금 참 감사한 일이라고 생각하고, 저도 다시 한번 이 기회를 빌어서 스태프분들 그리고 무술 감독님, 기타 모든 분들께 감사하다고 전하고 싶습니다.
네, 그럼 이어서 다음 질문 받도록 하겠습니다.